네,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네, 좀 있으면은 끝날 겁니다. 이게 2편이에요? 오, 저 있다, 의료상. 네, 바로 하는 겁니다. 네. 아, 샷건탄 안 먹어. No no no. No, shotgun, shotgun no. Shotgun no. 권총 들고 달려라. 저 팁을 드리자면, 제가 이걸로 1등 했어요. 봐봐요. 네, 보세요. 이게 이렇게 있잖아요. 얘 옆을 못 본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얘 좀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보면 보여요. 아, 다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의 팁입니다. 네. 어허. 데이저글이 좋아요? USP가 좋아요? 아, 그냥 USP를 쓰겠어요. 잠깐만요. 아, 그럼 USP를 쓸게요. 이게 12발이어가지고 샷건 안 써. 아, 배낭이 없네. 배낭, 아, 총구인가? 총구? 아, 스코프랑. 아, 이게 총구가 뭐지? 더 멀리 나간대요. 이게 총구를 끼면. 3렙 아니네. 3렙, 1렙, 1렙. Machete. Machete nice. Machete nice. Machete 들고 달리자. 사람들아 모여라. 네, 소리 때문에 다시 왔습니다. 안전구역. 아니, 저는 안전구역 안으로 들어가야 돼. 들어갈 수밖에 없네. 아니, 잠깐만. 좋았어. 배낭 1렙. 아, 저 차 발견했는데. 차다. 차 발견했다. 바로 갑시다. 운전 갑시다. 쭉 가면 된다. 쭉 가다가. 쭉 가다 사람 있으면 그냥, 네, 이기면 되죠. 아, 이거 못 들어갔나? 아, 못 들어간다. 못 올라갔니? 저기 갑시다. 안 돼, 제한 중. 아니야. 이 길을 따라면 뭐가 있을까?
근데 지금 여기 안전구역 바뀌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네요. 오, 사람 죽어서 안 돼. 아니, 네. 살 수 있어요. 어차피 뛰어가면 되거든요. 네, 사람 별로 없네요. 네, 마지막까지 이거를 챙기지 않는 거. 네, 괜찮습니다. 안전구역 태한 중입니다. Nice. Nice. 마셰티 들고 뛰자. 네, 마셰티 들고 뛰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은 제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게 주먹을 들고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마셰티도 빼고 달리면은 네, 더 빨라져요. 달리면. 산정산이다. 여기 사람 많을 텐데. 사람 금 남았네. 와, AK 보소. AK! 아니야, AK. 스카? 스카, 스카? 아, 스카, 스카 끼까? 안 좋네. 아, 괜찮아. 누구야? 저 옆에 있는데? 아, 옆에 있네. 옆에 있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헤드샷. 사람이 제발 안 오게. 아, 네, 아직 안 와요, 아직 안 와요. 오, 폭탄 폭격당했다. 아니야, 싸봐. 여기 뭐다? 뭐다? 응, 뭐다? 네, 아, 저 움직였네요. 네. 다시 이거 두 개 다 써야 돼. 아, 사람이다. 못 봤겠지? 못 봤겠지? 못 봤어. 아, 네. 할머니가 웃고 있는. 아, 누구야? 네, 여기까지. 네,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